여기 전 세계를 휘어잡은 강아지계 비티에스가 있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지프폼. 인스타그램 팔로워는 무려 구백만이고요. 이런 영향력 덕분에 광고 한번 찍는데 무려 사천만 원이라고 하는데요. 아니, 댕댕이가 나보다 더 많이 버네. 심지어 지프폼은 본인 매니저까지 있어요. 사실 국내에도 강아지 모델만 전문으로 케어하는 매니저들이 있을 정도로 반려동물 산업은 이미 스타 시스템을 갖추고 있지요. 사실 뉴욕에는 강아지 산책만 시키면서 연봉 일억 원에서 삼억 원까지 버는 도그워커라는 직업도 있습니다. 이 외에도 동물 탐정, 셰프 등 반려동물과 관련된 다양한 흥미로운 직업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우리가 전혀 알지 못했던 반려동물과 관련된 흥미로운 직업과 그들이 과연 얼마나 버는지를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김경식이고요. 포포즈와 함께하는 독서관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지프폼의 매니저는 어떤 일을 할까요? 지프폼은요, 이천십사 년에 앞발로 오 미터를 가장 빨리 달렸고요. 뒷발로는 십 미터를 가장 빨리 달렸다고 해요. 그러면서 세계 기록을 경신했는데요. 이렇게 유명해지기 시작한 다음에는 같은 해 말에 케이티 페리의 싱글 다크 호스 뮤직비디오에 출연하면서 유명세 가속도가 붙기 시작해요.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가 약 구백만으로 그야말로 폭발 성장. 그렇게 오늘날 소셜미디어에서 구독자가 가장 높은 강아지, 수익을 가장 많이 벌어들이는 강아지가 되었죠. 인스타그램 광고는 사천에서 육천만 원 선이라고 합니다. 이 외에도 브랜드 협찬이나 콜라보 등으로도 엄청난 수익을 올렸다고 해요. 이렇게 지프폼을 필두로 백만 단위의 펫플루언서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시장이 이 정도로 성장하니까 펫스타들을 전문적으로 관리해주는 매니저도 등장합니다. 이 직업은 단순히 에스엔에스 계정만 관리하는 게 아니고요. 펫들을 진짜 사람 모델처럼 managing합니다. 컨텐츠 기획부터 촬영, 편집은 물론이고요. 브랜드 협업, 계약 검토, 스케줄 관리까지 모든 걸 총괄하고요. 강아지의 컨디션 관리도 도맡아 합니다. 이렇게 펫 매니저들은 우리 댕댕이 상태를 면밀하게 관찰해서 최상의 퍼포먼스를 낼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업무를 한다고 합니다. 지프폼이 광고 하나에 삼천만 원 받는다고 했잖아요. 지프폼의 매니저 연봉은 정확히 밝혀진 바는 없지만 수수료로 십 퍼센트만 가져간다고 해도 한 건당 삼백만 원이죠. 그럼 하루에 하나 올린다고 치고 한 달에 스무 개만 올려도 벌써 얼마야? 아! 브이아이피 전용 프리미엄 dog walker, 반려견 산책만 시키는데 억대 연봉. 요즘 당근에 보면 강아지 산책시키면 얼마 드립니다 라는 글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죠. 우리나라에선 아직 생소하지만 미국에서는 강아지 산책을 전문으로 하는 dog walker라는 직업이 있어요. 그 중에서도 유명 인사나 억만장자들의 반려견만 전담으로 돌보는 프리미엄 dog walker가 있습니다. 뉴욕의 프리미엄 dog walker 라이언은 이렇게 말합니다. 어, 저는 단순히 개 산책시키는 사람이 아닙니다. 제 고객은 우울증 있는 시베리안 허스키인데요. 이 아이는 매일 다른 공원에 가야 정신 건강이 매우 좋아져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절대 같은 코스로 산책시키지 않아요. No, no, no. 와, 매일 산책 코스를 짜려면 장난 아니겠는데요. 이들의 수입은 어마어마합니다. 일반 dog walker가 한 마리 산책시키는데 시간당 이십에서 삼십 달러 정도 받는다면 프리미엄 dog walker는 시간당 백에서 삼백 달러, 심지어 특별한 경우에는 오백 달러까지 받기도 한답니다. 연간 수입으로 환산하면 약 일억 오천만 원에서 삼억 원에 이르는 거죠. 오, 당장 뉴욕 가야겠다. 또 엘에이에서 할리우드 스타들의 반려견을 책임지는 애니 리버는 한 해 약 삼억 원을 번다고 보도되었는데요. 애니 리버는 기네스 펠트로, 스티븐 스필버그, 리즈 위더스푼 등 할리우드 스타들의 반려견만 담당했다고 하네요. 이천이십삼 년 영국에서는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억만장자인 한 가족이 반려견 두 마리를 돌봐줄 pet sitter를 구하면서 연봉을 무려 십만 파운드, 그러니까 한화로 따지면 약 일억 육천만 원을 제시해 화제가 되기도 했죠. 되게 편하게 돈 버는 것 같아 보이지만 사실 이 직업 쉽지만은 않습니다. 대부분 고객이 유명 셀럽이기 때문에 특별한 책임이 따릅니다. 예를 들면 사생활 비밀 유지 계약서는 필수고요. 우리 강지 고객님 혹시라도 납치당하지 않게 신경도 더 많이 써야겠죠. 또 산책시키다 파파라치 피하는 방법까지 알아야 되고요. 또한 응급처치, 동물 행동학, 그리고 특정 품종에 대한 전문 지식도 마스터해야 되겠죠. 쉽지만은 않겠다. 그치? 아유, 나는 안 되겠다. 이렇게 검증된 도그 워커에게 월 수천만 원을 지급하면서 전담으로 고용한다는 건 반려동물을 사랑하는 마음이 만들어낸 특별한 직업이 아닐까요? 잃어버린 강아지를 찾아주는 반려동물 탐정, 전생에 개였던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잘 찾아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반려동물 탐정이라고도 하죠. 고양이, 강아지, 햄스터까지 집 나간 반려동물을 추적해서 집사의 품으로 데려다주는 사람들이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탐정들 수익 알고 보면 깜짝 놀랍니다. 중국의 한 반려동물 탐정은 월 수입이 무려 오백칠십만 원이라고 하는데요. 한 건당 구십사만 원 받는데 하루에 한두 건만 처리해도 월 수익이 그 정도라고 합니다. 와, 건당 백만 원? 허허 참. 잃어버린 강아지를 찾는 게 사실 일반인들에겐 아찔한 일이잖아요. 초코야, 초코야 이렇게 부르면서 돌아다닌다거나 전단지를 붙이는 게 주인이 할 수 있는 전부인데요. 반면에 탐정들은 아주 과학적으로 접근해요. 실종 지역을 중심으로 수색하는데 목격자들 인터뷰도 직접 하고요. 근처 씨씨티비나 블랙박스도 확보해서 이동 경로도 분석합니다. 또 전문 장비들도 활용하는데요. 산이나 숲같이 넓은 야외를 광범위하게 수색할 때는 드론도 날리고요. 야간이나 어두운 곳에서 동물의 체온을 감지하기 위해서는 열화상 카메라도 쓰고요. 가끔은 벽이나 천장, 좁은 틈같이 사람이 접근하기 힘든 곳을 탐색하기 위해 내시경 카메라도 사용한답니다. 이러다 보면 장비값도 만만치 않은데요. 중국에서 탐정으로 활동하고 있는 류웨이는 한 언론 인터뷰에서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필요한 장비 가격만 약 사백만 원 가까이 된다 라고 했습니다. 또 이 직업 하고 싶다고 해서 아무나 못합니다. 어느 쪽으로 이동했을지 논리나 추리력도 필요해요. 지속해서 목격자들과 소통하고 협조를 구하려면 커뮤니케이션 능력도 중요하지요. 이렇게 힘든 일을 도맡아 하다 보니 보수는 출장비를 기본으로 하고 잃어버린 동물을 찾으면 성공 보수가 추가된다고 해요. 실제로 국내 일 세대의 한 고양이 탐정님은 십 년간 이천 마리 이상을 구조했다고 합니다. 야, 출장비 삼십만 원에 성공보수 이십만 원이라고 쳤을 때 하루 한 건만 받아도 한 달에 천만 원 벌기가 가능한데요. 우와, 미국 반려동물 탐정의 월 소득 평균은 한화로 따지면 약 육백구십만 원 수준이라고 하고요. 상위 이십오 퍼센트는 연봉이 약 구천오백만 원, 상위 십 퍼센트에 속하면 억대 연봉까지 버는 것도 가능하고요. 중국도 반려동물 탐정 시장이 꾸준히 성장해 한 달에 최대 오백칠십만 원까지 수익을 기록한 사례가 많다고 전해진답니다. 여러분, 잃어버린 반려동물을 찾는 건 단순한 노동이 아닙니다. 집사들의 사랑과 책임을 포기하지 않는 일이라고 느껴집니다. 아, 근데 진짜 많이 벌긴 많이 번다. 오늘 저녁은 뭐 먹지? 라는 고민은 이제 반려동물에게도 해당됩니다. 반려동물 셰프는 단순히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고요. 각 동물의 건강 상태, 알러지, 유전적 특성 등을 고려한 맞춤형 식단을 개발합니다. 엘에이 캘리포니아 지역에는 강아지들을 위한 신선 배달식 회사가 이미 있습니다. Just Food for Dogs나 Farmer's Dog 같은 회사들이 대표적인데요. 이뿐만이 아니라 부유층을 상대로 집에 찾아가 직접 요리해주는 개인 셰프들도 존재합니다. 또한 반려동물 영양자문을 전문으로 하는 수의학 박사들도 있어서요. 반려동물의 질병이나 체질에 맞는 식단을 처방해주곤 한답니다. 실제로 미국의 한 부자는요, 자신의 개를 위해서 개인 셰프를 붙였다. 한 주에 이천 달러 정도의 생식을 먹이더라 라는 썰도 있고요. 이렇게 개인 셰프가 맞춤형으로 식단을 설계하고 조리까지 해주는 경우에는요, 월에 육백만 원은 기본으로 책정된다고 하네요. 반려동물의 영양 관련해서 최고 수준의 전문가들은요, 연간 십오만에서 이십오만 달러, 그러니까 한화로 따지면 약 일억 팔천만 원에서 삼억 원 정도의 수익을 올립니다. 이들은 대부분 동물 영양학이나 수의학 배경을 가지고 있고요, 다양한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시카고의 리사 헤네시는요, Your Pet Chef라는 회사를 창업해서 반려견마다 맞춤형 식단을 조리해 배달해주는 사업을 운영 중인데요. 정확한 연소득이 공개되진 않았지만 반려견 식단 컨설팅 수수료와 요리 서비스 매출을 합치면 연간 약 이억 정도, 아니 그 이상도 달성한 적이 몇 번 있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반려동물과 관련된 이색 직업들을 살펴봤는데요. 다양한 직업이 있다는 것도 놀랍지만 이 정도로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는 건 더 놀랍지 않습니까? 미국 심리학학회에 따르면 반려동물과 함께 일하는 사람은 스트레스 지수가 낮고 작업 만족도가 훨씬 높다고 해요. 반려동물에 진심인 사람들이 동물을 위해 일하는 것, 그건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보람이 아닐까요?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동물사랑 널리 널리 전파해주세요. 다음엔 더 특별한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김경식이고요. 여기는 포포즈와 함께하는 독서관이었습니다.